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하면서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 또 하나님의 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자꾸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고 억압해서 꼼짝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성별된 삶을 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서 하나님 앞에 복된 삶, 영원토록 이제 영생을 누리는 구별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짓게 하고 또 그냥 놔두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우상숭배하고 죄짓고 하면서 살아가면 그냥 놔두면 그건 사랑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이게 편하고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구체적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하는 것은 순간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만 사랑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양다리 걸치는 게 아니에요. 늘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1년 364일 중 365일 중에서 364일은 저 사람하고 같이 자는데 하루만 딱 다른 여자하고 잔다, 만난다. 그러면 그게 사랑이에요? 그러면 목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게 아니다 말이지. 사랑은 전부 아니면 전무가 되는 거예요. 양다리 걸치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사랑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로서 영원히 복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간절한 호소, 간절한 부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뭐로 택해 놓으시고서 택하시고 가나안 땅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렇게 애걸복걸 하냐 말이지. 그냥 택하지 말고 내버려두고 네 마음대로 살다 지옥 가든 뭘 하든 마음대로 해라. 그러면 상관없잖아요. 그렇게 택해 놓으시고서 그렇게 간절히 절절히 부탁하시고 또 부탁하시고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시는 것은 사랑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안 하면 죽어. 그리고 광대로 모가지 비틀듯 하면 당하지. 사람이 무슨 재주가 있어, 능력이 있어 하나님 앞에. 근데 그렇게 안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그걸 깨닫고 자원해서 우러나와서 하나님의 사랑의 파트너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원해서 우러나와서 로봇 만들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로봇 만들어 놓고 그대로만 하려고 하면, 인공지능 로봇 만들어 놓으면 그냥 만들어 놓은 대로 프로그램 짜놓은 대로 그렇게 할 거니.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고 기분 감정도 없이 좋아서 우러나와서 기뻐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프로그램대로 하는 기분 감정도 없는 로봇가 아니고 자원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걸 깨닫고 우러나와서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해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영원토록 복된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니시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 어떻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약자를 배려하고 죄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갈 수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을 깨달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하는 줄 알면 다 선악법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 다 판단하고 정죄하다가 자기도 죄짓고 다른 사람도 죄짓고 분리되고 다투고 나눠주고 다 뿔뿔이 해지고 말아요. 그게 죄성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인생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셔서 예수님처럼 살게 하시고 위대한 삶, 영원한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파트너. 천국 가면 하나님하고 같이 살아야 돼. 그럼 맞아야 살지. 하나님하고 성품이 안 나는데 사람으로 이야기하면 성격 차이 나가지고서 어떻게 결혼하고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그리스도의 신부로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그건 할마다 안 맞는데 싸우고 다투고 기분 나쁘고 안 맞잖아요. 그거 어떻게 살 수 있겠냐. 바뀌어져야 천국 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 여기서부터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걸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모든 법이 마찬가지인데 오늘 특별히 결혼 이혼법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거는 당시에 여자들은 정당한 권리를 잘 찾지 못했어요. 남자들의 소유물처럼 이렇게 돼서 남자가 이스라엘의 구약의 힐렐파라 이런 사람들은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무조건 이혼 증서 써주고 가라 그러면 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함부로 못하도록 이혼 함부로 못 지키도록 한 것이 그것이 이제 결혼법, 이혼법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법을 정하실 때 사랑의 차원에서 하나는 약자를 보호하는 거고 또 하나는 죄 짓지 말게 하는 것. 죄 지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하고 분리가 된단 말이지. 여기 땅에서도 사단에게 죄악의 세력에 종노릇하게 되고 영원히 또 하나님에게 분리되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지옥으로 떨어진다. 그러니까 그걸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막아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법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1절에 보면 사람이 아내를 맞아서 할 때 수치되는 일이 있으면 이를 발견하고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랬는데 수치되는 일이 정확하게 뭔지는 잘 나와 있지 않지만 이게 성적인 문제, 간음, 타락 이건 아닐 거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런 일이 있으면 그건 돌에 맞아 죽을 사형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서는 뭐 말이 안 되고 아마 숨겼던 무슨 좋지 않은 습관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몸에 이상이 있다든지 또는 어떤 이런 것들일 것이다. 그래서 마음에 안 들으면 좋지 않게 생각하면 그냥 내보내지 말고 정당하게 이혼했다고 하는 이혼 증서를 써서 내보내주는 거예요. 이혼 증서를 쓰는 이유는 뭔가 하면 나가서 재혼할 수 있도록 그걸 열어주는 거예요, 여자들에게. 그래서 그 여자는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재혼할 수 있게 되려니와 3절 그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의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그러면 또 이제 이혼하고 또 재혼할 수 있는데, 중혼할 수 있는데, 근데 4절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맨 처음에 살았던 남편이 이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내보냈단 말이죠. 그리고 딴 여자하고 결혼했는데 살아보니까 전에 여자가 훨씬 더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에 여자는 다른 이제 남편하고 결혼했다가 또 문제가 생긴 건데, 그러면 전에 부인하고 또 결혼을, 지금 있는 여자 내보내고 또 결혼하는 거, 그건 가증한 일이다 그런 얘기. 그건 허락이 안 된다. 여기 그래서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진 전 남편이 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지 말지니라. 그래서 이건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육신의 정욕 때문에, 또는 이제 자기가 뭐 기분 나쁘다고 그러고 마음대로 내보냈다가 다른 여자가 들어와서 알아보니까 더 안 좋으니까 그 여자가 낫겠다고 자기 마음대로 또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지. 이건 하나님 앞에 정하신 법이기 때문에 결혼은 하나님 앞에 맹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마음대로 나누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거 함부로 하지 말아라 그래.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잖아요. 예, 조금 참고 살지. 예, 또 그러면서 사랑을 이뤄가야 되는데 그걸 안 하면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이다. 그렇게 되면 그게 죄악이 돼서, 가증한 죄악이 돼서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땅까지 저주를 받는다. 죄를 범하면 우리의 심령도 마음도 땅으로만 흙으로 만든 존재도 사람 존재 자체도 죄악에 붙잡히게 되고 그 땅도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의 원래 죄를 짓기 전에 하나님이 지으신 땅에서는 그냥 생물이 절로 결실이 맺어지는 땅이에요. 근데 죄 짓고 황폐화되고 가시나무와 엉겅퀴가 나오기 시작한 건 사람이 죄 짓기 때문에 죄악을 많이 짓는 이런 땅들, 북한 땅 이런 데 농사가 잘 안 돼. 그냥 우연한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죄 짓고 이 죄가 많고 그러면 정말 자기 사업, 기업, 직장 뭐 이런 거 잘 안 돼요. 재벌들이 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이렇게 그냥 문란한 생활이 있으면 그런 문제 때문에 가문이 점점점 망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법정 다툼하고 뭐 이게 자식들 간의 싸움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런 거 하나님이 막아주시기 위해서 사단에게 도적질 당하고 죽고 이제 멸망당하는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주께서 다 미리미리 막아주신 사랑의 법이다 하는 사실을 알고 자원해서 법을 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의 법은 이런데 예수님은 조금 더 엄격하게 말씀하셔서 마태복음 5장 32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그래서 성적인 부도덕이 있을 때에만 그때만 이혼의 조건이 된다. 결혼하는 건 서로 행복하게 잘 살려고 하는 건데 그건 기본적으로 안 되는 일이니까 그걸 허락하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 또 한 가지 이유를 이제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신앙의 문제, 기독교 신앙, 결혼 생활을 하는데 이제 신앙이 문제가 되면 그거는 이혼해도 된다 그런 뜻이에요. 왜? 이건 영원한 생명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전서 7장 15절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믿지 않는 편에서 이 신앙 때문에 우리 더 이상 살지 못한다. 집안의 종교가 둘이면 안 된다. 그리고 이혼하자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혼해라. 그런 갈리게 원한다면 갈리게 해라. 그런 뜻이에요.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그냥 기다리고 참고 살아라 그런 말씀이. 네가 먼저 나서서, 믿는 사람이 먼저 나서서 이혼하려고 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 왜 그러냐? 16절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그래서 참고 기다리면서 잘 믿음 생활하면서 남편을 바꾸고 여편을 바꾸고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화평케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자기가 먼저 나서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처음 들어와서 여자가 먼저 믿든지 남자가 먼저 믿든지 그런 일이 많았는데, 특별히 여자들이 먼저 믿으면 집안이나 남편에게 핍박을 받은 경우가 많아요. 뭐 어떤 때는 두드려 맞고, 저희 집안도 할머니가 먼저 신앙을 하셨는데, 근데 할아버지가 그냥 맨날 두드려 패고 일 안 한다 그리고 옛날 시골에서 농사할 때 주일날 일 안 하고 교회 간다 그리고 광에다 가두고 열쇠를 잠궈버리고서 그러기도 하고 그랬다. 근데 풀어주면 또 가고 풀어주면 또 가고. 그러니까 나중에 할아버지가 바뀌었어요. 할머니 때문에. 그래서 할아버지, 제가 기억이 나는데, 어렸을 때 기억이 나는데, 할아버지가 교회 가실 때 흰 두루마기 겨울에 다 입고 깨끗하게 입고 모자 쓰시고, 그리고선 눈이로다가 걸어서 교회 한 2km쯤 떨어졌는데 가시던 모습이 지금 생각난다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덕분에 그 집안이 다 구원받게 되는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다 민족도 마찬가지인데 개척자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영적인 개척자는 개척자는 힘들지 언제든지. 그걸 감당하는 사람이 여기 땅에서는 힘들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상급이 큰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하나님의 용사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거쳐야 되는 사람, 그걸 지키는 사람은 그거 해서 가정을 지키고 자자손손 이게 복을 받는 영적인 복된 가정을 만들었으니까 우리 할머니는 아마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가서 상급을 많이 누릴 거예요. 그것 때문에 가문이 이루어졌으니까. 근데 그때 두드려 맞고 그런다고 아유 당신하고는 못 살겠다 그리고 못 참겠다 그리고 나갔다 그러면 자식들이 어떻게 됐어요? 지금 3대 4대 5대 이뤄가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됐을 거 아니에요. 사단에게 뺏겼을 거 아니에요, 가문은. 그러니까 그걸 잘 하기 위해서 끝까지 잘 참고 인내하는 것이 그게 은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실은 우리에게 먼저 은혜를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들로 바꿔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결혼식 주례할 때 종종 말씀하는 에베소 5장의 말씀에 보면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하느냐, 왜 사랑해야 되느냐, 그걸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데, 25절 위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자신을 내준 것처럼 십자가 내준 그렇게 아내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씀인가 하면 주님의 신부가 된 우리들은 처음부터 깨끗하고 정결한 사람들이 아니라 반역죄인들이고 추하고 문둥병자처럼 썩고 문드러진 우리 속에 떠들어보면 여전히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다투고 내 마음에 안 맞고 조금만 손해받고 자존심 상하면 이리 삐지고 저리 삐지고 아주 더럽고 추한 존재들이 감히 주님의 신부가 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물과 피로 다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아주 영광스러운 교회로, 아주 찬란한 흠없는, 흠도 티도 없는 찬란한 교회로 그리스도의 신부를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파트너가 되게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슨 자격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고 무슨 우리 노력으로 잘해서 신앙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순간이라도 주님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자기가 잘나서 뭐 하는 줄 알면 그냥 그 순간부터 사단에게 붙잡히게 돼요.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서 이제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단 말이지. 그러고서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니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건 말은 그렇지 과거가 그렇게 추잡한 남편이나 추잡한 여편을 맞이해서 산다고 생각하면 그게 쉬운 일이냐 그런 얘기예요. 그건 생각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기분, 감정 그게 잘 다스려지지가 않는다. 그렇게 놓으시고서 사랑하기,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같이, 주님이 우리 자신처럼 사랑, 예수님 자신처럼 사랑해 주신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든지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그래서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가, 이 사랑을 깨닫고 그 은혜와 사랑의 법을 따라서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뭘 선심을 베푸는 것처럼 뭐가 조금 있어서 뭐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도 똑같은 존재, 더 추악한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로다가 지금 살고 있고 조금 참을 수 있고 조금 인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면 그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께서 하시는 것인 것을 믿고 주님의 의지에서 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안 돼요. 뭐 돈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 가지고 이혼하지 말아라. 성격 차이 이런 거 가지고 이혼. 오늘날 그런 것 때문에 대부분 다 이혼하는데 그건 이혼의 조건이 안 돼요. 그런 거는 왜 안 되느냐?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사랑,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워진 존재인 거, 은혜 받은 존재인 거, 그걸 깨달으면 그건 다 이겨나갈 수 있고 넘어갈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상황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내가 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그걸 어떻게 참어? 그렇게까지 내가 해야 돼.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 아유, 나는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받고 난 더 더럽고 더 추악한 존재에 있는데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다가 맞이해 주시고 바꿔주셨는데 그거 마땅히 하게 되는 거고, 또는 안 되면 주여 나는 안 되는데 나를 통해서 주님이 하시옵소서 하면서 변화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인 신분을 확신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려고 그러면 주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사랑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에베소 5장에서 바울이 결혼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이런 비밀을 아는지 모르지만, 그러면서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함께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 이건 부부간의 얘기인데 사실은 교회와 성도 간의, 그리스도와 예수님과 교회 성도 간의 관계 문제다. 그런 말씀이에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교회의 원리나 가정의 원리나 똑같다 그런 말씀이에요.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이 교회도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원리가 똑같아요. 하나님의 복음으로다가 십자가 부활의 복음으로 새롭게 한 존재들이 신앙하는 것이 그게 교회고, 새롭게 된 사람들이 그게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걸 세상의 원리로 마귀의 원리로 다 선악법으로 따지고 판단해서 이렇게 하면 내가 손해고 이렇게 하면 못 살겠다. 그건 세상의 원리예요. 근데 그걸 적용하면 가정이 깨지는데, 가정이 깨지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그게 하나님 앞에 죄가 돼서 땅이 저주를 받는다 하는 것처럼 뭔가 하면 교회가 깨져나가는 거예요.
교회 한 부분이 깨져나가고 여기서 깨져나가고 저기서 깨져나가고, 현대교회가 왜 깨져나가요? 왜 동성애가 무서우냐? 가정이 깨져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신앙 잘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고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와야 이게 정상인데 기분 감정 때문에 남의 눈치 때문에 그렇게 신앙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 그런 말씀. 그래서 가정이 깨져나가는 거, 이건 교회가 깨져나가는 거예요. 오늘날 문화가 발달하고 살만해지고 소득이 높아지고 그럴수록 교회가 잘 안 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자유, 세상의 낙, 이걸 따라가서 그냥 결혼 마음대로 하고 이혼 마음대로 하고 그럴 수 있는 줄 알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인간적으로는 뭐 자유인 줄 알고 그렇게 살지만 영적으로 다른 신앙이 깨져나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거예요. 잠시 잠깐만 보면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문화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게 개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분열되고 깨져나가고 그러면 지옥으로 떨어지는 인생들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 공산주의 사상에서 성혁명이라고 해서 이걸 동성애 이걸 전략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 아세요? 다 그 전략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하나님의 뜻은 주도 하나이요 성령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교회도 하나고 가정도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께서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다시 오셔서 하나가 되게 하시는 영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조금 힘들면 참고 견디고 인내하세요. 그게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내가 영원토록 복받는 거예요. 상대방이 복받는 건 두 번째, 세 번째 일이고 나부터 바뀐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럼 내가 복의 근원이 되고 이 복음 전도자로 부활의 증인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를 위해서 죽고 사셔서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 오셔서 주인 되셨는데 그 주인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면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서 사는 건데, 주를 위해서 사는 게 누구를 위해서 사는 거면 그게 이웃을 위해서 사는 거고 남편을 위해서 사는 거고 아내를 위해서 사는 것이고 가족을 사랑하는 게 사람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이룰 때 교회가 잘 되는 것이고 가정이 잘 되는 것이고 가정이 잘 되면 교회가 잘 되는 그런 게 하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가정의 원리는 하나예요. 가정에서는 함부로 하고 교회 와서 신앙자는 그건 분열된 이미 속에서는 분열된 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배하러 오기 전에 싸우고 예배하고 싸우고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 나라 원리로 살면 하나가 되고 진짜 행복이고 진짜 감사하고 기쁨인 것이 속에서 우러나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난 주님의 생명력 있는 신앙이요 생명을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돈이 있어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명예가 있어서, 권력이 있어서, 뭐 여건이 좋아서 그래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속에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있을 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자꾸 법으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걸 구속이다, 억압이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공산주의 사람자들이 기독교를 가장 싫어, 교회를 가장 싫어하는데 왜 그런가 하면 아무리 성혁명을 하고 공산혁명을 하려도 교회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기들은 분열시키고 마귀의 법을 따라가는데 하나님의 법으로 자꾸 하나를 만들어 놓으시고 성령의 역사가 있으니까. 아니면 기독교인들은 나중엔 목숨 걸고 이걸 지킨단 말이지. 그냥 물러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이 이길 수 없는 존재가 있는데 교회를 못 이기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그리스도인을 못 이기는 거예요. 왜 못 이기느냐? 천국이 있잖아요. 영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참 그리스도인이에요. 코로나 앞에 적당히 물러가는 건 참 생명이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이 아니에요. 이걸 믿고 하늘나라를 확신하는 사람만 순교의 현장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주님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주님과 하나 된 신앙으로 나도 하나 되고 가족도 하나 되고 이웃도 세상도 하나가 되는 역사, 여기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가정가정마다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8장.